그거 내린 줄 알고. 아, 죄송한데요. 휴대폰 부대로 좀 보내주실 수 있어요? 택배 요즘 하도.
아, 내가 갖다 줄게 있어. 곧장 한 걸음에 2층을 만나러 가는데요.
뭘 또 그렇게 먹니?
이거 선물 있어요. 초콜릿 좋아하신다면서요? 전 제가 먹어야 돼서.
바로 그때.
내가 좋아하는 내가 무조건 고쳐줄게.
그러니까 환자들한테는 더더욱 그렇게 말하면 안 되겠다. 혹시 결과가 안 좋으면 정말 너무너무 절망할 것 같아.
이때 그러다 둘은 어느새 추억 얘기에 빠져들었죠.
하나도 안 해? 옛날에 석현이가 너 많이 좋아했는데 말이면 갔더니 길바닥에서 자고 있는 거 얼어 죽을까봐 파출소로 데려갔댄다.
<laughs> 진짜 추억은 바물바물이다. 아, 네.
그 후 활짝 핀 얼굴로 출근한 송화.
괜찮대. 양성이래.
좋아. 이내
그 잘라온 간을 다시 또 반으로 자르는 거야.
수술 잘 됐으니 제가 회복 잘할 그분에게 하세요. 큰 키에 마른 체격 22세 여자 교통사고 환자 지아에게 간 주신 분.
제 평생 그분께 감사한 마음으로 살겠습니다. 오늘은 또 무슨 얘기를 해줘야.
얼굴빛이 왜 그래요?
파운데이션 25호에 태닝한 효과를 줘서 얼굴이 매우 작아 보인다고요. 목이랑 얼굴.
넌 조용히 해. 당장 내 아들 얼굴 더 못 피하지 말고 당장 나가라고.
그녀는 독하게 마음을 먹었죠.
이혼 절대 안 해줘. 나 내 몸이 너무 힘들어서 진짜 어제까지만 해도 해주려고 그랬거든. 니들 하는 짓이 괘씸해서 나 죽어도 안 해주려고.
한편 종양을 제거하는 수술 중인 송화.
마취과 선생님 환자 깨우겠습니다.
네. 이어서 치홍이 환자와
동생 한 명이요. 여동생. 어떤 일 하세요?
그 사이 송화도 긴장을 놓지 않았고
계속 말 시켜주세요.
현수 씨 경찰이시죠? 경찰이 왜 되고 싶으셨어요?
해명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안 그래도 기술팀의 지원이 이랑 정리할게요. 팀장님, 지금 차 빌렸고요. 송이야, 뭐해? 같이 갈 거지? 내가 끝나고 건너편에 철판짜장 잘하는 데 있어. 내가 그거 사줄게.
아, 또 술 마셔.
나 나중에 회사 차릴까 봐.
사고 난 라인 쪽 근무자가 몇 명이에요?
21명입니다.
21명. 그러면은 그 사고 난 라인 쪽 사람들 안전부주의로 묶어가지고 한 번에 정리하죠. 얼추 인원도 많네. 21명. 챙겨서. 선배님, 이거 정말 쉽지 않은 일인데 잘 마무리해 주셨어요. 아, 진짜 정말 정말 수고 많았어요, 선배님. 예, 진짜로. 응?
인가? 20년 넘게 무식하게 영업만 뛴 나는 아무리 생각해도.
아무튼 고생 많은 거 알아요. 그렇지만 조금만 더 힘내봅시다. 아, 그건 제가 서류를 봐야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.
이건 별로라니까. 밥을 얼마나 하겠어. 당연히 돈으로 가겠지. 주먹 이렇게 조용히.
이렇게 고구마 케이크 떡도 맛있겠다.
하나 더 해주세요. 단호박빵도 하나 더 해주시고. 네.
이제 저희 이벤트고요. 네. 여기서 하는 건 아니고.
뭐가 계속 나와요. 뭐가 계속 나와요.
I'm not 빵순이. 너 때문에 빵 너무 많이 샀어. 언박싱을 해보겠습니다.
네. 와우. 나 약간 근데 실물 처음 봐.
나도.
이 약간 실물을 처음 봐.
나 여수 언니는
어어. 예쁘다. 어, 좋아요.
아니요, 아니요.
네.
네.
와. 와.
진짜 양이 많네.
그니까 양은 많은데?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일단 큰 거를 이제 가져가셔야 되거든요.
왜죠?
가위가위보. 안 내면 거 가위바위보.
가위바위보, 가위바위보.
자, 그러면 <laughs> 제가 한번 나눠보겠습니다.
아, 저는 6개만 주셔도 돼요.
하나. 아니요.
어, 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 전 6개만 받아도 될 것 같거든요.
아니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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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요.
왜냐면 여기 작잖아요.
아니요, 얘가 작아서 기다려보세요.
아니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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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요. <laughs> 무슨 소리시죠? 6개밖에 안 들어가잖아요.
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
어?
와, 네 개 너무 잘 맞는다.
죄송한데 3개만 더 넣어줄게요.
그만. 그만하실게요. 그만하실게요.
고기가 너무 많은데요?
괜찮아요. 여기 6개 딱 넣으면 될 것 같아요. 딱 맞아요.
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 너무 잘 닦였다.
터질 것 같아.
너무, 너무 잘 닦였다.
터질 것 같아. 집을 열어볼게요. 와.
야, 뭐가 많다. 그치?
뭐야?
올리브영. 이건 뭐야? 프로틴.
어우. 전 프로틴 안 좋아하는데.
죄송한데, 빵 살 때랑 너무 다르세요.
너무. 그니까, 근데 너무 건강하세요, 지금. 좀.
건강해야 돼. 이거.
쟤 뭐예요? 네?
그 비타민 드셔야 돼요.
네? 왜 다 넣으시죠?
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 아직 다 안 넣었는데요?
왜 다 넣으시는 거죠? 얘는 뭐야? 다리 샀어요. 그리고 화이트롤 샀고요.
그게 뭐야?
화이트롤. 그리고 이거는 말차 두바이 쫀득빵이에요. 그리고 이거는 안 보이는데 소보로빵을 하나 샀습니다. 부족해요.
너무 많아요.
<laughs> 많지 않아요? <laughs> 와우. 와. 어머, 어머, 어머.
어머머머머머머.
어머, 얘야.
너무 귀엽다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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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약간 날 안 만져? 이런 느낌.
약간 나 만져줘 이런 느낌인데?
근데 미안한데.
미안.